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어, 중국어, 중국어, 영어 언어교환 시간입니다. 와!
와, good morning.
Good morning.
Good morning.
세 번째 언어교환 시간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와, 여러분 잊지 않으셨죠? 알람 잘 맞춰 놓으셨죠? 다섯 시 잊지 마세요. 꼭 들어주세요. 음, 일 회차, 이 회차 간단하게 한번 복습을 해보면 best, fast, bad, bad. 그리고 他们,他们来了. 연습 많이 하셨나요, 여러분? <laughs> 저 아주 아주 어색한데 연습 더 많이 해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두 분 선생님 모시고 다음 내용 진행할 건데요.
네.
먼저 영어는 오늘 어떤 내용을 먼저 배워볼까요? 컬리쌤.
Slow and steady wins the race. 느려도 꾸준하면 경주에 이긴다. Hi everyone, Carly Laila.
네, 반갑습니다.
<laughs> 그리고 중국어를 알려주신 우리 엄쌤. 와,
行动成就未来. 안녕하세요. 천하제일중국어 엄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반갑습니다.
깜빡했다. 저도 오늘 깜빡했네요.
<laughs>
행동이 미래를 완성한다. 行动成就未来 뜻을 깜빡했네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어떤 수업을 진행해 주실 건가요? 컬리쌤, 너무 궁금합니다.
네, 우리가 자음, 모음, b, v 발음, 에, 에 발음 배워봤잖아요. 일 회, 이 회,
네.
음.
삼 회. 자음은 바뀌고 모음은 합쳐집니다.
음.
그래서 자음은 P, B, V만큼이나 우리가 빨리 알아두면 좋은 발음, P, P 발음과 F, F 발음.
프. 아, 이거 어렵다.
아,
네,
프,
어렵다.
P
프.
어.
발음, F 발음. 이게 제가 한국말로, 그러니까 한글로 어떻게 표기한다를 제가 이제 알려드릴 건데요.
음.
근데 세종대왕님께서 훈민정음에 순경음이란 발음 기호를 만들어 두셨더라고요.
오, 경찰, 경찰,
자음으로.
음.
네.
순경음.
<laughs> 순경들이 내는
음.
<laughs>
음이 아니고, 네.
발음이죠, 발음. 어.
혀를 울, 그 입술을 울려서 나, 내는 발음이더라고요. 그 애들이.
어, 그런 발음이 있군요.
그래서 그 순경음이, 에, 그 순경음 비읍, 순경음, 순경음은 비음, 그러니까 V 발음은 비음 밑에 이응을 붙이더라고요.
순경음은 어떻게 써요? 네. 비음 밑에 이응.
네.
오, 세종대왕 역시.
예. 그래서 그 훈민정음 서문이 나란 말씀이 뒹기게 달하잖아요.
네.
음,
중국과 달라서 문자와 서로 맞지 않으니, 예, 예, 예.
네. 스마티 아니할세.
음,
이유가 이게 순경음까지 만들어진 이유가 있더라고요.
아하.
예, 그래서 근데 일제시대에 국어가 정리가 되면서 순경음이 사라졌다고 그러거든요.
음.
자, 그래서 F 발음이 피읍 순경음이에요. F 발음인 거죠.
아,
그래서 발음이 어떻게 되냐면 제가 단어를 pest, P E S T, pest, 해충이란 뜻이고요.
네.
Pest.
예,
음,
Pest.
예, pest. 여기는 e가 들어가 있으니까 에 그냥 부드럽게 하시면
음.
네.
되겠죠. 그 다음에 F는 fast, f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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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거예요. 아우, 어떻게 하루 만에 이렇게 좋아지시죠?
아,
빨리.
예, 바로 그거예요.
빨리.
빠른, 빨리, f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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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음.
Fast.
뭐야, 왜 이렇게 빠르세요?
<laughs>
오, 너무
어, 이거 약간 어색한데요?
어색하지만,
<laughs>
잘해요.
어색하지만, 네.
어, 너무 잘하세요. 그래서 이게 빠른 해충, 사실 이렇게 쓰지는 않지만 제가 발음을 가르치느라고.
어, 선생님, 그 질문
음.
근데 그럴 수도 있어요.
하나만 좀 해도 될까요?
네.
피이에스티가 해충이잖아요.
네. pest, 해충.
Pest?
골칫거리.
다시 한번요.
pest.
Pest.
어, 패 아니고 패.
자, 그리고 에프에이에스티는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빠르다.
네, 빠른.
그러면 피에이에스티는요?
Past예요.
요거, 요것도 있잖아요.
그건 과거.
과거.
네.
그 이 세 개로 같이 하면은
The fast pest passed. Fast pest passed. 이렇게.
어,
빨, 빠른 해충이 지나갔다. 이렇게 돼요. 자, 빠른 먼저 나오죠.
빠른, 빠른 먼저.
형용사니까 빠른 fast. F A S T, fast. F ast, fast.
Fast.
Good. 해보세요.
Fast.
Perfect. 아우, 너무 좋아.
어,
그 다음은
Pest. P E S T. P.
pest.
그렇죠.
Fast.
Good job. 그래서 fast pest.
해충. Pest.
Fast, fast.
그 다음에 P A S T.
네.
발음상으로는 그런데 스펠링은 S S E D예요. 그 동사가 옛날에 옛날 옛날에는 P A S T로
음,
음.
썼다고 하는데 과거형을 그냥 명사로 과거로 남고 동사에 ed 붙여서 근데 발음은 t예요.
음, 음.
Past.
Fast.
Past.
Past.
그렇죠. Past.
Fast.
그렇죠. 빠른 fast. 해충 pest. 지났다 past. Fast, past, past. 이렇게 연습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거 좋네요.
아, 너무, 네, 너무 좋습니다.
어.
한 번에 구분이 갈 것 같아요.
네.
그럼 엄쌤, 중국어는 어떤 내용인가요?
네, 중국어는요. 어제 이거 해드렸지만 삼성 경성입니다. 삼성. 자, 삼성 잘 아시죠?
아, 어렵습니다, 삼성.
네, 또 하나의 가족.
네.
<laughs> 삼성은 하오로 해볼게요. 한번 먼저 한번 해보세요. 우리 최 소장님.
好,
하오. 그 다음에 우리 컬리쌤.
好.
好. 근데 여러분들도 들어보셨겠지만 보통 반삼성이라고 해서 好 끝까지 안 가고 好好.
아.
삼성 할 때는 제가 여러 번 강조드렸던 게 보통 운동기구, 밴드 같은 거 철봉에 이렇게 딱 묶어서 손으로 잡고 있다.
음.
그럴 때 잡고 있다 밑으로 쭉 당겼다 당긴다가 이제 삼성이 내려가는 거죠.
음.
당겼다가 딱 놓으면 위로 풍 튕겨서 올라가잖아요.
음.
다시 올라가서 위로 갔을 때가 경성 딱 찍는다는 느낌. 그러면 쭉 내렸다가 위로 올라간다. 그래서 好와 好的 이런 게 있는데 好와 好的 우리 많이 봤으니까 이번에는 어, 좀 경쾌하게 아 좋았어 이런 느낌으로 好嘞
음. 好嘞
好嘞
요거 좋아요. 어 이건 가볍게 딱 됐네요.
어.
好嘞그러니까 뭔가 상대방이 뭐 하자고 했을 때 아주 흔쾌히 아 좋았어 好嘞好嘞요런 거 좋아요.
好嘞好嘞好嘞
好嘞 그리고 윗사람에게 예, 예, 알겠습니다.
嘞네.
예, 알겠습니다요 할 때 어제 했던 이성 경성으로 하면 得嘞
음.
得嘞得嘞
得嘞이것도 드라마 같은 데도 많이 나오고요. 중국 가면 또 잘 쓰고요. 뭐 예를 들면 어, 우리 와이프님이 뭐 나한테 뭘 시켰다.
아. 음.
그래서 이것 좀 뭐 여보 이것 좀 해. 그러면 得嘞 아 알았어요.
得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런 느낌. 得嘞실제로 나보다 높은 사람한테도 得嘞 쓸 수도 있고요.
I got it. 음. 음.
그냥 기분 좋게 好嘞요거 좋아요.
好嘞
好嘞
요거 해보세요. 好嘞자, 이번에는 두고 봐.
好嘞
두고 봐라는 표현으로 等着
음.
等着
그렇죠. 等 하고 내렸죠. 그럼 음을 딱 잡고 있다가 손을 딱 놔요. 等着요 느낌이 좋아요.
等着
等着瞧이성은 어떻게 하라고?
等着瞧
무조건 더 길게 길게. 그래서 여기 나온 瞧란 단어가 보다란 뜻이에요. 그래서 等着瞧吧.
等着瞧吧。
瞧 올라갔죠. 그럼 경성 또 뚝 떨어지는 거죠.
네.
그러니까 경성을 경성의 시점에서 바라보면 等着 위로 풍 튕겼다가 瞧 올라갔다 밑으로 툭 떨어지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경, 경성의 입장에서 보면 等着瞧吧.
아, 네, 네, 等着瞧吧。
두고 봐. 알아서 두고 봐 할 때 等着瞧吧.
等着瞧吧。
네, 한번 그러니까 연기하듯이 선생님.
等着瞧吧。
요런 느낌. 等着瞧吧.
아, 等着瞧吧。
약간 이번에 瞧를 길게 해볼게요. 等着瞧吧.
等着瞧吧。
Good. 很好很好。
等着瞧吧。
치,瞧
瞧
이 느낌. 너무 빨리 瞧 이거 하지 말고요. 이렇게 아니 말고요. 치, 瞧 이거 말고요. 瞧 요 느낌.
瞧Q예요?
Good. 很好很好.
Q?
Q I A O 瞧이 느낌이 좀 들어가면 좋아요.
瞧음.
치, 치, 瞧요거 두고 봐.
瞧음.
等着瞧吧。
等着瞧吧。
그다음 하나 더.
美的여기에서는요.
美的
看把你美的요거는요.
看把你美的
看 봐봐 把你美的 요거는 그냥 관용 표현인데 아이고 좋아하는 것 좀 봐라.
아.
아이고 좋은 거 좋, 그렇게 좋냐 할 때 看把你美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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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럴 때도요. 일단은 看把你 그냥 이런 식으로 看把你 이렇게 가더라도 뒤에 美的 여기만 살리면은 전체가 살아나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看把你美的
看把你美的
요거 천천히 한 거예요. 해보세요.
看把你美的
요렇게 할 수도 있지만 좀 빨리 하면 看把你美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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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느낌으로 하셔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앞에 看把你가 좀 빨리 그냥 마- 마치 경성처럼 약간만 看把你美的
음. 看把你美
看把你美的
그러면은 아이고 좋아하는 것 좀 봐라 이런 뜻입니다.
아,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유, 네, 감사합니다.
오.
<laughs> 이렇게까지 감사합니다.
아이고, 뭘요?
이렇게까지. 아. <laughs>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도 잘 배우셨죠?
네.
네, 여러분 <laughs> 오늘 배운 내용 잘 정리하고 여러분 꼭 좋아요 꼭 좀 눌러주세요. 그리고 팟빵에서
천원의 행복 후원하기.
유튜브에서는
Thanks로 후원하기.
네, 이게 가능합니다. 여러분 꼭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더보기와 댓글란에 오늘 배운 내용이 쓰여져 있으니 꼭 확인해주세요. 그리고 궁금한 내용은 댓글로 같이 남겨주시면 저희 모두 보고 답변을 꼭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내일 아침 다섯 시에 또 만나요.
See you tomorrow.
明天见.
Bye bye.